7월 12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17장 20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아멘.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이 마음이 나쁜 마음, 또 섭섭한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이 들지 않도록 늘 좋은 마음, 또 믿음의 마음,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이 삐뚤어지게 되면 말도 행동도 혀도 삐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복을 얻지 못하고 복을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굽어 있는 자가 아니고 우리 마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마음. 그래서 바른 마음을 가지고 바른 이런 계획과 바른 생각과 바른 행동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 열매를 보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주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 안에 내 마음을 품으라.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어요? 온유한 마음, 겸손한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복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갖는 자가 선한 말, 또 믿음의 말, 긍정의 말, 또 사람을 살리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마음 잘 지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이런 생각들, 선한 이런 계획들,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게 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이 중요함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은 좋은 마음이 될 수도 있고 굽은 마음, 삐뚤어진 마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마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마음이 되어지도록 말씀과 기도로, 특별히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면서 늘 좋은 말, 선한 말, 믿음의 말, 긍정의 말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